청춘물 좋아한다면 꼭 봐야 하는 필수책. 지금부터 알아볼까요? 첫 번째로 소개할 책은 여름을 한 입 베어물었더니입니다.
제작자 한월.
이 책의 작가님은 이꽃님입니다. 이 책의 줄거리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책은 두 주인공, 유찬과 하지호의 이야기를 중심적으로 전개됩니다. 유찬은 오 년 전 화재로 부모님을 잃고 다른 사람의 속마음을 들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. 하지호는 아버지 없이 엄마와 함께 살며 자신이 태어나면 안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들의 정점은 하지호가 유찬의 학교로 전학 오며 시작됩니다. 유찬은 사람들의 속마음이 멋대로 들리다가도 하지호가 유찬의 곁에만 있으면 속마음이 들리지 않게 됩니다. 이 책은 너에게 남은 시간 죽음의 디데이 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의 작가는 김혜정 작가입니다. 이 책의 줄거리는 주인공 류다미가 사고로 인해 사람들의 머리 위에 디데이가 보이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. 하지만 친구의 죽음을 막지 못한 경험 이후 그는 더 이상 타인의 삶에 개입하지 않기로 합니다. 그런데 새로운 친구 소미소를 만나면서 그녀의 머리 위에도 죽음의 카운트다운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류담은 희망과 소망을 버리지 않고 소미소를 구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. 이 책은 오늘 밤 세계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라는 제목이고요. 작가는 일본의 이치조 미사키 작가님이십니다. 이제 이 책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주인공 마오리는 선행성 기억상실증에 걸려 하루가 지나면 기억을 잃는 병에 걸렸습니다. 하지만 마오리는 토르에를 만나고 행복한 일들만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병으로 기억이 사라지는 것 때문에 일기를 써내며 잊지 않으려 했습니다. 그 사실을 안 토르에도 마오리에게 매일마다 고백을 했습니다. 이처럼 기억을 잊어버리면 몇 번 몇십 번 다시 고백하는 걸 반복하는 슬픈 청춘 이야기. 오늘 밤 세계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라는 제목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청춘물을 좋아한다면 봐야 할 필수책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